번째 문단. 우리는 산행 중에 만난 작은 들꽃을 눈여겨보면서 아름답다라고 여긴다. 드높이 높이 솟은 산봉우리를 바라보며 그 광경이 장엄하거나 숭고하다라고 느끼기도 한다. 어때? 우리는 자연을 바라보면서 아름다움을 느끼기도 하고 장엄함, 숭고함을 느끼기도 한다. 칸트는 이러한 미, 언제 아름답다고 여기고 언제 숭고하다라고 여기는지에 대한 판단이 우리에게 즐거움, 쾌를 준다라는 점에선 공통적이다. 얘네 둘 다 즐거움을 줘, 우리에게. 나아가 이 둘은 개념을 통해 대상을 인식하는 논리적 판단이나 외부 세계의 정보를 알게 하는 감각적 판단이 아니라고 보았었다. 아, 요 부분 어디가 있어? 개념을 통해 대상을 인식하는 논리적 판단이나 대상을 인식하는 논리적 판단이나 외부 세계의 정보를 알게 하는 감각적 판단이 아니라고 보았다라고. 칸트의 이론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뭐뭐예요가 아니라 뭐뭐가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 그런 부분은 늘 중요한 부분이야. 논리적 판단과 감각적 판단이 모두 객관과 관련된 것이라면 객관. 미와 숭고는 오직 주체가 느끼는 감정, 즉 주관과 관계된다라는 것이다. 칸트에 따르면 미와 숭고의 판단은 모두 특수한 대상에 대한 주관적 판단이지만 우리는 다른 모든 사람도 그 대상에 대해 자신과 같이 판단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 무언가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은 우와, 아름답다, 와, 숭고하다 라고 느끼는데 이거는 주관적인 거야. 말 그대로 뭐 내가 느끼는 거야. 근데 내가 아름답다고 내가 숭고하다고 느끼는 걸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느끼겠지? 라고 생각하는 건 이건 모순이야. 이렇게 미에 대한 감정은 주관적인 건데 다른 사람도 그렇게 느끼겠지? 라는 거는 객관적인 거니까 이거는 모순되는 거야. 즉, 사람은 자신에게 아름답거나 숭고한 대상은 남에게도 그럴 것이라고 여긴다. 자신에게 아름답거나 숭고하다고 느끼는 대상, 자신의 주관적 감정이 남에게도 그럴 것이다. 객관적 감정이 된다라고 여긴다.
이러한 점에서 칸트는 미와 숭고에 대한 판단이 모두 반성적 판단, 즉 특수한 것에서 보편적인 것을 발견하는 판단이라고 보았다. 미와 숭고에 대한 판단이란 특수한 것에서 보편적인 걸 발견하는 판단이다. 두 번째 문단. 하지만 칸트는 다음과 같은 점에서 미와 숭고가 서로 구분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다. 이제 얘네는 좀 구분을 할게요. 미는 형식을 가진 대상에서 경험되는 반면 숭고는 무형식적 대상에서 경험이 된다. 예를 들어 멀리서 산을 볼 때 그 대상은 산이라는 감각적 형식으로 드러나며 이러한 형식에서 우리는 아름다움을 경험한다. 그러나 안개에 가려진 봉우리 밑에 서서 거대한 산의 일부만 바라볼 땐 대상의 전체 형식이 쉽게 상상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그 모습이 전부 드러내지 못할 만큼 거대한 산의 모습에서 우리는 숭고를 경험한다. 이처럼 숭고는 우리가 재현해내려는 형식의 한계가 없기 때문에 발생한다. 칸트에 따르면 숭고의 경험이 되는 무형식성은 감각적 형식의 부재가 아닌 우리가 표상할 수 있는 형식적 한계의 부재를 의미한다. 빨간색으로 따로 밑줄. 우리가 볼 수 없어서가 아니라 상상할 수 없어서 숭고함을 느끼는 거다. 이렇게. 눈치채셨죠? 노란색은 미, 민트색은 숭고. 이렇게. 둘째, 미와 숭고는 그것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이 다르다. 칸트는 미가 직접적으로 즐거움을 준다면, 미는 직접적인 즐거움을 준다면, 숭고는 불쾌의 쾌라는 감정을 유발한다고 보았다. 우리는 어떠한 거대한 대상과 대면했을 때 그것의 전체 모습을 재현해내기 위해 애쓰는 과정에서 자신의 지각 능력의 한계에 도달하는 불쾌한 경험을 한다. 이러한 불쾌의 감정을 거쳐 숭고의 쾌 감정을 만나게 된다. 칠십삼 페이지.
하나로 파악할 수 없는 거대한 대상에 대한 압도의 경험은 일차적으로 대상에 대한 반발을 유발하지만 이러한 반발을 매개로 오히려 대상의 이끌림을 경험한다. 이러한 점에서 칸트는 숭고에 대해 숭고에서는 미에서 발생하는 고요한 관조라는 마음의 상태와는 다른, 그러면 고요한 관조는 미지. 즉 그것과는 다른 마음의 운동, 감동이 발생한다라고 보았다. 미와 숭고를 구분하는 것만으로도 이 지문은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세 번째, 칸트는 합목적성이 미와 숭고의 가장 중요한 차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가에다가 따로 별표 하나 해야지. 칸트 주인공인데 그 주인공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 합목적성이란 밑줄을 따로 긋죠. 합적성이란 대상과 판단력 사이의 적합성을, 반목적성이란 대상과 판단력 사이의 부적합성을 의미한다. 미로 인한 쾌의 감정은, 쾌의 감정은 그 대상이 형식적 합목적성을 지닐 때 느끼는 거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아름답다고 느낄 때 그 대상의 형식은 우리의 아름답다라는 것은 아름답다라는 것은 판단력에 적합한 것으로 느껴진다. 그런데 숭고의 대상은 무형식적이어서 우리가 하나의 대상을 표상으로 파악하는 데 어려워. 파악하려는 인식의 노력은 좌절돼. 알고 싶은데 알 수가 없어. 파악하고 싶은데 파악할 수가 없어. 따라서 숭고의 대상은 우리의 판단력에 부적합한 것으로 여겨지는 형식적 반목적성을 갖게 되는 것이다. 다섯 번째 문단. 하지만 야, 씨, 알 수도 없고 인지 단계 한계를 넘어섰는데 어떻게 그러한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더 설명해 보세요. 했더니 숭고가 오히려 형식적 반목적성을 갖기 때문에 이성적 합목적성을 갖게 된다고 보았다. 즉, 형식적 반목적성이 이성적 합목적성으로 이어지는 거야.
우리는 거대한 하나의 대상을 하나의 감각적 표상으로 재현하는 데 실패하면서 불가능한 재현을 추동하는 것이 바로 이성의 힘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다. 이성의 힘으로 인해서 감각적 표상 재현에 실패했지만 이성의 힘에 의해 불가능한 재현을 추동하고 있다. 이성으로서 아, 불가능하지만 저것을 파악해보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한대. 숭고한 대상에서 무형식성이 표상되는 까닭은 전체에 대한 재현을 요구하는 이성의 총체성의 요구 때문이다. 이성의 총체성이 요구하기 때문에 숭고한 대상에서 무형식성이 표상되기 되는 것이다. 화살표를 요렇게. 따라서 칸트는 우리가 숭고를 판단할 때에는 대상 자체가 아니라 대상에 의해 유발된 우리 자신의 숭고함을 판단하는 것이다. 숭고의 체험을 통해 감동과 존경, 장엄함에 대한 감정은 대상을 매개로 우리 안에 있는 이성에 대해 느끼는 감정이다. 즉, 대상의 아름다움의 근거는 대상에서 찾을 수가 있지만 아름다움의 근거를 대상에서 찾는 건 아름다움, 대상에 대해 숭고함의 근거는 숭고를 느끼는 우리의 사고방식 속에서 찾아야 되는 것이다. 아름다움은 그게 직접적으로 느껴지는 거고 숭고는 이성 거치는 거야. 조금만 눈 떠. 마지막으로 칸트에 따르면 숭고는 미와 달리 우리에게 오호 자연의 개념을 확장시키지 않는다. 근데 대놓고 뭐뭐와 달리 뭐뭐 한다라고 해놨죠. 요 문장 쓸 거예요. 문제 풀다가. 어, 뭐뭐와 달리라고 대놓고 얘기해주면 이 문장 쓸 거야. 자연의 미는 합목적적으로 자연을 이해한다라는 점에서 자연에 관한 깊은 탐구로 우리를 이끈다. 미에 관련된 거지. 합목적적. 자연에 대한 깊은 탐구로 우리를 이끈다. 반면에 숭고는 이성적 존재와 자연 사이의 연결을 드러낸다.
광대한 자연의 표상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감정을 떠나 이성에 몰두하도록 자극한다. 이러한 점에서 숭고의 체험은 이성, 이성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형이상학적 이념세계로 우리를 이끈다라고 생각을 했어. 일 번 문제는 내용 전개 방식 문제고요. 이 번 오엑스고요. 삼 번 괜찮고요. 사 번 문제만 같이 하고 나머지는 시간 좀 드릴까 합니다. 뒤에 사 번 문제 살펴봅시다. 칸트는 크다는 것과 크기를 구별한다. 크기는 다른 척도 없이 그 대상 자체로부터 객관적으로 규정이 되지만 크다는 것은 그렇지가 않다. 예를 들어 저 사물은 크기가 일 미터다라는 판단은 다른 대상과의 비교가 없이 규정이 되나 저 사물은 크다라는 판단은 그 사물보다 크기가 작은 사물을 전제해야 하는 것이다. 여기까지만 보면 크기는 절대적인 거고 객관적인 거고 크다라는 건 상대적인 거야. 이렇게 비교하는 거야. 칸트에 따르면 비교 대상을 요구하는 상대적인 판단으로 그 크기에 대한 인식이 아닌 주관적인 느낌을 표현하는 것인 동시에 상대적 또 옆에다가 주관적인 느낌을 표현하는 것인과 동시에 다른 사람도 저 사물은 크다라고 판단할 것으로 여기는 판단일 것이다. 또 위에다가 씁시다. 크다는 건 상대적인 거, 비교하는 거, 주관적인 감정. 아, 다른 사람도 그렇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야. 칸트는 저 사물이 크다라고 판단해서 크다는 것을 다시 상대적으로 큰 것과 절대적인 큰 것으로 구분을 한다. 상대적으로 큰 것은 다른 것과의 비교를 전제로 한 것이지만 절대적으로 큰 것은 비교 대상을 자신의 밖에서 찾을 수 없는 절대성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크다. 이거는 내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 일 번. 기역, 크기와 니은이 판단되는 대상에선 숭고의 체험이 유발되긴 어렵습니다. 그렇지. 여기에서의 숭고는 디귿에서만 오는 거야.
니은이나 디귿, 크다라고 판단했다면 그것에 대한 판단은 반성적 판단에 해당됩니다. 나쁘지 않아. 니은과 달리 디귿으로부터 느껴지는 감정, 숭고. 그 대상에 대한 이해의 수준을 높이는 계기가 된다. 아니요. 그래서 아까 앞에 빨간색 한 거거든. 숭고는 미와 달리 우리에게 자연의 개념을 확장시키지 않아. 그냥 그 자체로 끝이야. 거기에서 멈춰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그 대상에 대한 이해의 수준을 높이는 계기가 된다. 틀린 말이야. 개념을 확장시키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기역 니은과 달리 디귿의 전체 형식은 재현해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알 수가 없어. 숭고는 지각 능력의 한계를 경험하게 된다. 그리고 또 이렇게 밑에다가 쓸까요? 불쾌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다. 판단 주체가 디귿의 비교 대상을 자신의 밖에서 찾을 수밖에 없다. 숭고함을 자각하는 계기가 된다. 괜찮지. 앞으로 잠깐 다시 넘어올게요. 여기 있잖아. 어디가 있어? 자신의 대상 밖에서 찾는다. 아, 여기 있었지. 미안. 비교 대상을 자신의 밖에서 찾을 수밖에 없어. 이거 숭고지, 숭고. 그러니까 오 번 괜찮아. 정답은 삼 번. 육 번의 어휘 문제는 오 번이에요. 얘네들 확인하시면 되겠고 일, 이, 삼 번 세 문제 푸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딱 삼 분만 드릴 겁니다. 시작! 일 번 문제 볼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특정 철학자의 철학적 개념이 제시된 시대적 배경을 검토하고 시대적 배경 없어. 시대적 배경 없어. 시대의 흐름에 따른 해당 개념의 변화 양상도 없어. 특정 학자가 제기한 철학적 문제를 이야기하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철학적 방법론이 지닌 가능성과 함께 칸트가 이야기한 철학적 문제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철학적 방법론 그런 얘기 없지. 탈락. 특정 철학자가 제시한 주관적 판단의 개념을 제시하고 괜찮아. 주관적 판단 어떻게 하는지 이를 바탕으로 인간이 지닌 합리적 이성과 비합리적 감성을 분류하고 있는 건 또 아니야. 아예 내용이 없어.
특정 철학자의 이론에 따라 자연에 대한 감정의 종류를 열거하고 나쁘지 않아. 미냐 숭고냐 두 가지 열거. 각각의 감정이 유발하는 긍정적 기능과 부정적 기능을 분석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정답은 오 번. 특정 철학자 칸트의 견해에 따라 대상에 대한 두 가지 판단, 뭐 미와 숭고에 대해서 서로 비교를 하고 양자 간의 차이를 통해 특정한 판단, 숭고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냐? 철학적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특정한 판단, 숭고가 지닌 철학적 의미는 뭔데? 위로 올라와서 우리를 형이상학적 이념의 세계로 이끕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지. 일에 오 요렇게 체크해 놓으면 괜찮지. 뒤로 넘어와서요. 이 번 문제. 미와 숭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실은 이 이 번 문제 하기 위해서 미에다가는 노란색, 숭고에다가는 민트색 이렇게 체크해 놓은 겁니다. 사실은 이 한 문제를 위해서. 미와 숭고는 모두 주체가 느끼는 주관적 감정을 타자에게까지 보편화하는 감정이다. 맞지? 미와 숭고는 모두 개념을 통한 인식이나 감각을 통한 지각과는 구분되는 주관적 판단이다. 미와 숭고, 주관적 판단, 인식이나 감각을 통한 지각과는 달라요. 지각과는 달라요. 확인해 놓으시면 되지. 미는 직접적 즐거움, 그렇죠. 숭고는 불쾌를 매개로 간접적 즐거움을 유발한다. 그렇지. <coughs> 미는 감각적 형식이 존재하는 <laughs> 대상, 맞지? 숭고는 감각적 형식이 부재하는 대상에 의해 경험된다. 틀린 얘기야. 왜냐면 앞으로 와서 여기 보세요. 감각적 형식의 부재가 아니라 우리가 표상하는 형식적 한계의 부재를 의미하는 것이다. 형식적 한계의 부재야. 감각적 형식의 부재가 아니라 우리가 하는 형식적, 잠깐만, 형식적 한계의 부재. 음흠, 형식적 한계의 부재로 경험이 되는 겁니다.
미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관조, 숭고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감동이라는 마음의 움직임 맞는 얘기. 틀린 건 사 번. 삼 번 문제 다 동그라미 되어 있죠. 칸트는 합목적성이 미와 숭고 사이의 가장 중요한 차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위에다가 미리 써보는 거지. 미, 숭고. 미는 합목적성이 있고 숭고는 합목적성이 있는 게 아니라 반목적성을 띠고 있는 겁니다. 이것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바로 답 찾으러 갈게요. 정답은 사 번. 미는 대상과 판단력 사이의 적합성을 드러내는 데 비해 숭고는 대상과 판단력 사이의 부적합성을 통해 이성과 자연의 적합성을 드러내는 거니까 간접적으로 이성이라는 쿠션 한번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정답은 사 번. 됐을까? 잠시 정지.